무리하게 하는 행동. 뭘 무리하게 했겠어요? 스트레스, 즉 정신활동을 과도하게 한 거예요. 정신활동을 과도하게 하는 것을 비유하자면, 우리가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앱을 하나만 딱 켜서 사용을 하면 이게 전원을 그렇게 많이 먹지를 않아요. 그런데 하나 켜놓고 또 다른 일하고 다른 일하고 이렇게 보면 앱이 뭐 한 30개, 40개 막 이렇게 켜져 있는 상태에서 사용하는 분들이 있어요. 스마트폰도 여러 가지 앱이 동시에 백그라운드에서 구동이 되면 전기를 엄청 많이 소모를 시켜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생각을 너무 다양하게, 너무 많이 하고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걱정을 하고 그 다음에 처리하는 일이 너무 많다. 30% 밑으로 떨어졌다. 그러면 몸에서 물이 됐다는 신호를 주기 시작해요. 몸이 바짝 말라가겠죠. 왜? 여유분이 아니라 이 비상 상황에 쓰는 아주 좋은 것까지 써버렸기 때문에 여유분이 없어지니까 건조감이 생기고 몸에 힘이 빠지고 잠이 안 오고 그리고 심장의 능력이 떨어지고 체력이 막 고갈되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